Hello. 내 거. 사장님, 저 왔어요.
어디서 또 그렇게 먹고 와?
해장술 주세요. 네.
사장님, 제 것도요. 먹던 걸로.
먹어?
어. 야, 인터뷰 잘했어?
묻지 마, 하고 있었어.
왜? 지연이 때문에?
얘들아! 완전 대박이다. 어? 강아지가 100마리가 넘어. 근데 완전 완전 예뻐.
너 똥냄새 나.
아, 이거 우리 댕댕이들 똥냄새야. 얘네도 이쁜 사람은 알아보나 봐. 난 얼마나 좋아하는지, 어? 나 보면 막 지린다니까?
저거 똥이야?
지연아, 너 그 개농장에서 일하는 거 말이야?
어?
좌천된 거야.
너무 맛있어.
그러니까 너를 나쁜 의도로 불렀다는 게 확실해진 거지.
나도 그 정도는 안다니까? 근데 그게 왜?
그게 왜?
이게 우리 지연이야.
야, 그럼 너는 그 새끼랑 단둘이 놀고 사귀고 다 하지 우리는 왜 부르냐?
야, 알잖아. 나 그 회장님이랑 못 사겨. 내가 늙은 남자, 배 나온 남자, 머리 까진 남자는 다 만날 수 있어도 목뒤 까만 남자 못 만난다? 우리 회장님 목뒤가 블랙 좋아, 블랙. <laughs>
<laughs> 우리 지연이가 그랬구나. <laughs>
야, 너 이거 들고 저기 가서 먹으면 안 되냐? 잠깐 좀 안 보자, 우리.
아, 왜?
괜찮아?
어? 가족을 호텔로 부르진 않죠. 살삼 소주병으로 네 양뺨을 두드러 제 까놓고 후드러 까고 두드러 까고.
왜? 소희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야. 나는 지연이만 행복하면 돼.
사장님, 식은 밥 남은 거 있어요? 완전 말아먹어야지.
야, 네 거 식혀서 먹어. 왜 내 거에 말아 먹어?
다 먹은 거 아니야?
안 먹었거든?
아, 우리 지연이 내 거 먹어. 난 생각이 없어.
싫어. 니건 술 냄새 난단 말이야.
<laughs> 응. 아.
둘 다 전화 안 받을 거야?
난 내일 죽을래.
나 먼저 간다. 너 다 처먹어, 씨.
근데 오늘 지구 좀 화난 거 같지 않아?
지연아, 난 진짜로 너만 행복하면 돼.